キャピリ。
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 일도리에서 이제 오늘 8월 20일 3시부로 리제로 콜라보를 2차를 하는데, 사실 1차는 뭐 지금까지 뭐 레미나 뭐 어가초나 이렇게 했는데 2차 하는 건 이게 처음이잖아요. 그래서 한번 제가 계정을 한번 좀 들어가 봤습니다. 뭐 접속하니까 일단 1000스타 이렇게 주고, 뭐 음크도 주고,
執事に騎士にメイド。
아, 날마다 출석 보상인가 보네, 이거는. 이제 뭐 새로 이제 콜라보 하니까 뭐 커버곡도 추가하고, 뭐가 되게 좀 오래 걸리네요. 이렇게 뭐 얘기 들은 거로는 이제 뭐야, 뭐 카논, 이브랑 카오루 이렇게 셋이었나? 이렇게 셋만 추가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, 이브가 사성인가?
諦めない。
카논도 사성이네.
あなたなら
이건 뭐지? 아, 복각이구나. 일본어를 좀 다시 공부해야 되는데 뭐 지금 하나도 모르겠네요.
やりたいやり
일단 이벤트는 챌린지 라이브네요. 보니까 챌린지 라이브고, 리얼라이즈랑 이 신곡이랑
どでも
메멘토도 신곡인가? 옛날에 있었나 모르겠네. 하여튼 이렇게 세 개가 악곡이고,
ポッピンパーティーのさ、
일단 그럼 잠깐만, 여기에 아, 이게 차라리 이게 나아요. 지금 복각이랑 이거랑 합쳐놓은 게 차라리 낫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니까 이분은 브리브는 지금 그 150까지 올라가는 신스킬이라서 이게 찐파츠가 될 것 같고, 카논도 115네. 지금 그 불카논이 110인 채로 한 5년 있었잖아요. 이것도 찐파츠가 바뀌네요. 응? 뭐야, 카오루는 이벤트 보상인가? 그런가 보네.
よし。
그리고 아, 이건 스토리고,
私に
이게 아, 이거는 그냥 그 추가되는 그거구나. 나 잘못 알았네.
楽しく演奏しましょう。
네, 카오루는 보상이네.
ギターはね。
아, 근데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, 아, 이거는 미션도 같이 하는구나.
お疲れ様。今日も お仕事頑張ろ
이건 뭐야? 어? 얘랑 얘랑 뭔 차이야? 유료 3번 이거는 똑같은데, 아, 확률 차이인 거 뭐냐, 확률. 이걸 봤을 때, 뭐 확률 차이인가 봐. 일단 이 밑에 있는 거는, 뭐야. 유키나랑 링코가 0.5인데, 어딨어? 응? 뭐야, 왜 카논이랑 걔는 안 나와? 잠깐만요. 아, 이거 확인 찾아보니까, 이게 뽑기를 합친 게 아니라, 위에 거는 이제 그 지금 2차 뭐야, 이브 카논만 나오고, 밑에 거는 이제 그 1차 유키나 그 링코 이렇게 나오는 건데, 교환만 같이 할 수 있게 해놨네요. 한번, 이왕 온 김에 한번 뽑아볼까요?
う。みさきちゃんにも元気を届けてあげて。うわ、なんだよこれ。だから今回は甘やかすのは。うわあ、噛まないでください。それじゃあハロハプ探偵。その気持ちを歌にし、届けたい。諦めない限り、いつだって何度だって やり直せる。
일단 카논이 나왔고,
私にも言ってく。
여기서 이브 뽑고 뒤로 넘어가야겠다.
やるべきことを精査するのは当然でしょ。
お願いだから、私の言葉を聞いて。何かを始めるのに、遅すぎることなんてありません。
다 나온 거네?
私も。
이브 나왔죠, 이브? 지금 이게 잠깐만 호환이 되는 건가?
見えた、そこだ。私が何とかしてあげないと。
自分で自分のことを褒めてあげたくな。
합치, 두 개를 완전히 합친 건 아닌데 두 개가 천장을 공유하네요, 보니까. 왜냐면 아까 80번에 뽑았는데 지금 이제 90번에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차라리 이게 제일 낫다. 왜냐하면 두 개를 아예 합쳐버리면 나머지 픽 뜰 확률이 너무 낮아.
私、ま だうまく言えないけど、この、
이게 0.007인데 뭐 0.003 이거는 벼락 맞을 확률보다 낮다고 들었어요. 이게 차라리 나아, 제일 보니까.
ちょっと私コーヒー飲むから、これ脱ぐわ。
좀 일도리는 이렇게 편의성 업데이트를 하는데 한도리도 이런 건 좀 빨리 넘어왔으면 좋겠습니다.
それじゃあ、おっちゃんのモノマネしますね。
私じゃない人たちって、どう？
ようやく先に進める。この一年の努力が形になる時が来たのよ。
行くわよ。
私たちも。いやいや、緊急事態で当然だろう。
私今、すっごくジーンときちゃった。
ま、行くって決めた以上はだな。
지금 밑에 거 뽑고 있는 거 맞죠? 맞는데? 아까는 되게 잘 나왔는데 지금 왜 이렇게 안 나오냐?
やっぱり普通って難しいな。
はい。ナナミンの探してたお菓子。
아까는 되게 잘 나왔는데. 나온다.
よしよし、今日もお前たちは可愛いな。
이상한 아리사가 나와버렸네. 아코는 얘가 지금 이게 리제로가 맞죠? 쟤는? 아코 삼성 맞죠?
皆さん、一緒に天下を取りに行きましょ
네, 뭐가 나오긴 나오는데 원하는 게 안 나와, 원하는 게.
誰ですか。こんな時に
ええ、そんなことないよ。
私が紡いだ儚い言葉の数々、じっくりと堪能しておくれ。
あんたってほんとわけわかんない。
気合が入ってる証拠だよ。
아니, 뭐 어차피 이건 돌갱이가 300을 찍어도 상관없는데 좀 그래도 빨리 나오는 게 좋은데. 아니, 다음에 또 제가 어떤 또 대형 이벤트나 업데이트 있을 때 이걸로 또 실험을 해봐야 되니까.
そうだ。そ れなら私にいい考えがあるよ。
あなたたち、ロゼリアに全てをかける覚悟はある？
何をするかはあなたの問題でしょ。
猫ちゃん、待って。そうです。里さんは。
それに、あなたの喜んだ顔は今でも覚えているから。
もう、そんなこと言って、
아, 나중에 뽑을까? 너무 귀찮은데. 왠지 또 교환소 가면 그 예전에 그 포보로 줬던 그 미사랑 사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. 그것도 보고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.
あまりの儚さに胸が震えたよ。
この地図があれば宝探しができるのね。さっきの曲の感じもいいけど、
とりあえず、闇の力がやばい。
美味しい野菜たちに、この気持ち。
여기 딱 하나 먹고.
みんなの笑顔、絶対に守ろうね。
근데 하금이네.
一緒に素晴らしい舞台を作り上げ。
이거 한돌에 와가지고 만약 다 뽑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좀 낭패 볼 수도 있겠는데?
実はね、みんなに。
이거 찍먹도 되게 힘들더라, 이 시스템이 지금 보니까.
ふと思ったんだけど、サプライズとかどう？光の音符が私の歌声を導いてくれる気がして。
最高のライブができれば、それでいいかな。
아, 뽑는 거 나중에 뽑자. 왠지 교환소에 가면 뭐가 있을 것 같아요.
前に。
거기 뭐가 있죠? 이게 리제로랑, 아니 리제로래, 그 페소랑 페르소나랑 똑같다고 하면 라이브 할 때마다 이 배지를 주고 이 배지로 교환하는 형식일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, 그래도 상품이 나름 알차게 있다고 해야 되나? 뭐 스탬프도 있고, 아, 나 왜 솔드아웃이지 이거? 아, 출석 보상으로 줬나? 옛날에? 뭐 하여튼 일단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